Oh, that was crazy. I've never actually experienced that sort of atmosphere at a game before. It's absolutely electric. The passion.
Last night I chatted to my mum, yeah? My mum's Wenger in. Is she mad?
자, 선수단에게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사우스햄튼의 새 감독으로 내 자신을 직접 소개할 기회를 갖고 싶었다. 좋은 대답이군. 오케이! 전술을 먼저 좀 짜야 돼요. 저는 4-4 있을 거고, 일단 일반형, 그리고 공을 소유했을 때는 폭을 좀 좁게, 좁게 가져가야 됩니다. 좁게. 그냥 중앙 지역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톱이 약간 이거 젤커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즈문을 참 좋아합니다. 워드 프라우스가 deep-lying playmaker로 지원을 해줘야 되고, 추맨 볼 좀 따네 수비. 아, 데니얼 제임스 윙 좋고요. 도마라이 그레이도 윙 좋아요. 네, 수비 아주 탄탄하죠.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이대로 이제 훈련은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친선 경기가 이렇게 3개가 있어요. 근데 이 친선 경기 취소하겠습니다. 제 3회 마라컵 꼬파델마라로 가자. 다 됐어. AC 밀란, 보카주니어스, 레드스타. 일단 보카주니어스랑 경기 먼저 하자. 이렇게 갑시다. 자, 가보죠. 진짜 첫 경기잖아. 좋아요. 아즈문! Vamos! DJ! 됐다. 야, 아즈문 잘하네. 아즈문 잘해. 워드 프라우스 툭! 그렇지! 젤커! 일단 전반전 내용은 만족스러워요. 이 정도면. 보카주니어스면 그래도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괜찮은 수준일 거예요. 그렇지. 좋아요! 아즈문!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줌은 뭐해? 그렇게 차는 건 별로 의미가 없지 않을까? 아줌은 이건 해야죠. 이건 해야죠. 이건 해야죠! 아, 잠깐만요. 아, 뭐해? 아, 이겼으니까 괜찮아. 이겼어요. 자, 일단 이번 경기에서 카오피 한번 쓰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밀란 잡으면 대박이다 진짜. 좋아! 와! 아즈문! 예! 오케이, 계속 우리 공격. 슛! 아, 까비! 그렇지! 좋아요. 아즈문! 아즈문! Vamos! 이것이 바로 사우스햄튼의 축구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누구야? 답이 제일 커! 네가 제일 커. 때가 되면 바꾸죠. 지루 들어왔습니다. 경기가 지루해지겠네요.
뭐지?
뭐야, 누구 다쳤어? 카르도나?
쭈빼기.
예! 밀란 이 허접 새끼들! 다니엘 말디니 들어왔습니다.
Nope.
지루 카스테이스라는 벽을 넘을 수 없었죠? 교체 됐네. 야, 이거 됐다. 4대0이다 이거. 미친 새끼. 잘 차단했고. 토날리 카스테일스 넘을 수 없죠. 예! 코파델 마라! 세 번째 대회 사우스햄튼 우승! 젤커? 헤더? 아, 왜 이렇게 공중볼을 못 따냐. 베오르스트 이런 애를 데려오고 싶다. 이제 곧 있으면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이에요. 하, 이 기자회견은 좀 참석을 해야죠. 예. 전혀 아닙니다. 오케이. 네, 한번 보시죠. 예, 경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온지.
가보자. 까르도나. 까르도나. 슛! 슛!
Nope.
아! 이게 골대 맞냐? 안 들어가는 거 좋고. 어? 니가 해! 다비 젤코가 왜 프리시즌에 그 침묵하신 줄 아십니까? 바로 개막전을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툭툭툭. 어? 진짜 이워비한테 먹히면 죽인다! 그렇지. 반대전환 너무 좋고. 나이스! 됐다! 야, 전개 과정 미쳤다, 미쳤어! 아즈문. 젤코, 야, 워드 프라우스! 샷!
Nope.
아! 헤더. 그렇지. 진짜 이워비한테 먹히면 죽인다! 허정무 그거 하지마! 슛! 슛 하니까 슛해서 골 넣었잖아! 그렇지. 올려줘. 좋아요!
쭈빼기. 쭈빼기.
에버튼 나와! 베니테즈 나와! 자, 그러면 이제 그 순위를 좀 볼까요? 1위 어디? 아, 더러워! 이번 경기 리브라멘토 한번 써봅시다. 아, 난 이 센터백 라인이 너무 든든해. 우영이가 저번 경기 오른쪽이 좀 별로였거든요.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정우야. 가자! 자, 우리 첫 홈 경기예요. 우영. 어? 아, 까비! 아, 데클란 라이스 탐난다. 워드 프라우스랑 데클란 라이스 같이 뛰는 상상 잠깐 함!
굉장히
야야야. 아주만, 아, 나이스. 올려, 좀. 그렇지! 아메드 호지치! 야, 우리가 경기력은 압도하고 있어. 그냥 불의에 의해서 실점을 한번 했을 뿐이야. 오케이!
어! 이게 아즈문이에요! 이게 아즈문! 아즈문! 어! 어! 아! 골대! 나이스 태클! 야, 누구냐? 야, 리브라멘토 진짜 미쳤다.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 또 골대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웨스트햄 강한 팀이야. 웨스트햄 강팀이잖아. 자, 레이튼 오리엔트 몇 부 리그야? 리그2? 아우, 이거는 그냥 즉석 결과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겼죠? 리그컵 3라운드 추첨 결과 보러 갑시다. 소텐! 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엑시터 리그2. 호호! 자, 브렌트포드. 브렌트포드가 우리보다 순위가 좋네. 자, 이번 경기는 추맨 한번 선발로 쓰겠습니다. 추맨. 카이로커 피터스. 카이로커 피터스가 괜찮더라고. 자, 가봅시다. 오케이. 자, 브렌트포드 좋은 팀입니다. 하지만 사우스햄튼보단 안 좋은 팀이죠. 봐봐! 이런 패스미스를 하는 팀이에요. 하지만 사우스햄튼보단 안 좋은 팀이죠. 뭐하냐? 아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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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PK다! 씨발, 이거 PK야. 아, 무조건 PK지. 아, 왜 젤코가 차? 아, 불안한데? 그렇지. 라쿠라 아주 마음에 들어.
Nope.
아메노즈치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쭈빼기.
와, 씨, 야, 젤코 존나 좋은데? 됐다.
쭈빼기.
아, 이게 골대!
형, 젤커, 내가 추천했어. 어때?
아, 장석윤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지금까지. 야야야. 토니 조심해라. 토니 조심해. 오케이. 어? 어? 그렇지. 누구야? 역시 워드 프라우스 미쳤어. 나이스. 좋아요?
야, 젤코 추천 안해 누구? 석윤아! 석윤아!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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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표.
병신. 예! 우리를 깔봤던 사람들이 다 쥐구멍에 숨는 것이 느껴지는구만. 개새끼들 같으니라고.